안녕 숙소. 오, 미끄럽다. 조심해라. 나만 조심하면 되나? 진짜 조심해야 돼. 자세를 조금 낮춰봐. 헐, 배불러. 바이바이입니까? 뒷근무 시간도 없이 도착하고 있습니다. 왜 이렇게 빨리 오셨죠?
아니 늦게 와서 못할까봐 막 허겁지겁 짜증내면서 왔는데 물론 짜증은 혼자 마음속으로 냈어. 맞지?
아, 어.
자기한테 안 냈지? 일찍 일어나지 못한 나 자신을 욕하면서 왔는데 아무도 없어서 불안했다가 뒤에 줄 엄청 많이 있어.
제설차 열리라는.
오, 진짜 크다. 진짜 크다.
그러게.
그러면 저 문이 저 안으로 들어와.
우리의 입구를 막아버리고 있다.
우와. 밖에 진짜 장난 아니야.
우리가 갈 공항으로 갈. 오, 야, 한 번에 못할 수도 있네.
내리겠지?
뿌리입니다. 짬미루.
저쪽에서 어때?
저 안으로 들어왔어. 협소대츠네.
저
아, 미소가 이거구나.
이거네.
네. 국물하고 먹어.
새우 맛이 많이 난다.
뭐 드실 건가요?
자기 진짜 작다.
잘 먹겠습니다.
내 거 안 먹어봐?
이타다키마스. 참이거 맛있어?
그냥 새우 완전 새우인데 그냥?
오.
제동이가 국물을 남기다니. 이 국물, 이 국물 다 남겼네. 어쩐 일이야?
짜다 됐어. BA에서 먹었어야 했다.
그러게.
BA가 더 싸다.
더 싸다, 더 싸다. 700원 더 싸다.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까져라!
응.
오, 뭐야?
우와, 이거 봐. 무슨 우유를 이렇게 뜯냐? 무양부추. 어때?
서울우유가 최고예요. 고소한 느낌이 날랑 말랑. 맛있어?
우와, 엄청 특이한 맛이잖아. 너무 맛있는데?
맛있어? 맞아, 맛있어.
맛있다. 왜 맛없는 척했어? <laughs> 지 혼자 다 먹으려고 그랬지. <laughs> 진짜 특이한 맛인데?
특이한 맛이긴 한데 난 서울우유가 더 맛있긴 해.
진짜? 나 다 먹어?
응. 뭐야? 아직 기다리고 있잖아. 휴. 바로 타면 되나? 하. 휴, 겨우 탔다. 저기 저 사람 처음에 물어봤던 사람 저기
응.
가방 하나 갖고 왔나? 그 사람. 아니면 일본 사는 사람.
수화물 놓쳤을 수도 있잖아.
아, そうですね. 제가 지금 정신이 좀 없거든요.
이거 봐.
비행기 놓치는 줄 알았다고요. 호우스 선정 네 번째 설레는 길.
어디까지 가는 거야?
우리 도쿄역. 도쿄역, 도쿄역. 오, 약간 좀 뭔가 세련됐지? 헐.
밖에 고무가 깨졌네.
헐, 어떡해?
동강.
手元の半券の数字と荷物につけました数字、必ず確認の上、お荷物引き渡しとな。
4개밖에 안 빠진 거야.
배 안 고파? 배 안 고파?
지친 자.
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여긴 또 도쿄역이랑 엄청 다르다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바로 보이는 항구가.
체크인.
도어가 시마리마스. 얼굴이 이렇게 지저분하네.
오, 야, 넓다.
너무 다르다.
진짜?
응.
대박. 그때는 왜 이렇게 밍밍했대?
그때 너무 몰렸나 봐. 맛있지?
이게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응.
오, 진짜로.
응.
우와. 응.
미안.
야, 대박.
오.
와, 편의점 도쿄 이렇게 맛있다고?
진짜?
나 미쳐버려. 도시락만 먹고 살 수 있겠다, 진짜. 진짜 맛있어.
돈가스가 다 돈가스지 뭐. 오빠 안 잘 거야?
응.
나 자도 돼?
응.
몇 시까지?
5시 반이니까 6시까지. 아니, 내일 일어날까?
일어나면 어디 갈 건데? <laughs> 그래도 되나? 나 일단 잠.
응, 난 나갔다 올게. 호식이 두 마리 치킨도 있어. 와. 이 김밥 천국 아니야?
왜 이렇게 오사카보다 도쿄가 더한 것 같지 않아?
쌈밥집이다, 쌈밥집. 그러게. 굽네 치킨. 오사카 시끌벅적한데 그거 한국인들 겁나 많은데 뭔가 길이 좁잖아.
아, 아, 그러게.
근데 여긴 되게 커. 길이 널찍널찍한데 사람들 늘 겁내 많아.
사람 너무 많아.
더 줘.
자주. 매워? 우와, 무서워. 니코니코네.
이제
언제 도착하세요? 외국인들이 분위기에 취하는 그런 건가?
오, 이 염통 맛있겠다, 야. 몇 개?
대단한 걸 발견했지 우리가.
뭔데? 야, 여기 이렇게 분위기 좋은데?
선술집은? 선술집은 서서 먹는 것이 선술집이었다는 거.
쳐서 먹는다.
너무 신기하죠?
여기 너무 어두워졌는데?
맞아. 우리
야, 경찰 아저씨들, 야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경찰 또 온다.
저기 난리가 났네. 무슨 일이 났나 봐.
여기 두 대 온다, 두 대, 두 대.
난리가 났어. 그냥 시부야, 아니 신주쿠가 난리가 나버렸어. 뭐야? 뭐 샐러드 아니야 원래?
김찬미 크레페 노래 부르다 크레페 집 옴.
저 크레이프가 내 크레이프냐? 저 크레이프가 내 크레이프냐? 내 크레이프다.
호이. 신난다.
먹어봐라.
드디어 크레이프다. 아니 뭐야? 안 바삭한데?
응? 두 번째 혼났다 사진 찍는다고.
<laughs> 누가 우리 애기 죽이니? 응? 누가 우리 애기를 죽여?
얘는 찍어도 뭐라 안 하네.
<laughs>
<laughs>
풀이 많이 죽으셨어.
아니, 생맥주가 어디?
일본어로 봐봐.
일본어로 봐도 일본어를 못 읽잖아.
아마 읽을 수 있어. 절대 못 읽겠다네? 아니 이분 오늘 카메라 거절 2번 당하고 <laughs> 달리시더라고.
실직했어.
실직했어. 나 실직하고 오늘 술을 많이 달리시더라고. 지금 3잔째, 하이볼 3잔째? 아, Don't cry, 제동 빠빠. 그거 왜 2개나 담아? 뭔 초콜릿도 2개 담고 그것도 2개나 담아.
두 개씩 담으라고 적혀 있던데. 이게 대용량 없나? 엄청 큰 거?
뭘 얼마나 많이 먹으려고. 오빠.
일단 이 초콜릿 대용량 있는지 한번 보자. 이거보다.
에헤이.
아니 솔직히 이 두 개 사는 것보다 큰 거 한 개 있으면 그거 사는 게 낫잖아.
에헤이. 뭔 초콜릿을 저렇게 먹겠다고. 멜티키스. 초콜릿에 미친 자.
아 자가비.
자가비에 미친 자.
아 자가비. 이거 말고 이게 최선이야?
<laughs> 또 큰 거 살라고?